안녕하세요, 와이엔지입니다. 한국의 5대 재벌가가 C19를 대비해 현금 방파제를 쌓고 있습니다. 보유 현금이 1년 새 50조를 넘게 증가하였다고 합니다. 이들 5대 대기업은 무려 3, 4년 동안 현금을 준비했다고 하는데 비업무용 자산을 매각하고 현금 보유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들이 왜 현금 보유에 그렇게 사활을 거는 걸까요? 이들은 IMF 때 남들이 어려울 때 기회로 활용하여 집안 재산을 불리고 한 단계 더 성장하고 살아남은 기억이 있습니다. 그것은 남들이 열심히 사업을 할 때 현금을 모아 경제 위기 시 현금 없어 망하는 기업이 생길 때 알짜를 주어 먹기 시작한 것입니다. 우리나라 대기업들은 기술 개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남 뒤통수 치면서 재산을 늘려왔습니다. 기술을 개발하고 열심히 사업한 하청업체로서는 눈물이 나는 일인데요. 이것은 자본주의의 무서움이고 비열함입니다. 국가 공기업들도 부채가 많아지면 사유화의 길을 가게 되는데 이것은 국민들한테는 재앙이고 대기업에게는 큰 이득이 됩니다. 국가 공기업이 싸게 제공하던 전기세, 가스료, 도로 이용료가 사기업으로 넘어가게 되면 민영화의 무서움이 있는데 공공요금이 급격히 오르게 됩니다. 기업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사기업들은 가격을 급격히 올려 국민들에게는 큰 부담으로 오는 것입니다. 대한항공이 아시아나를 인수하면서 항공사가 독점되면서 항공요금도 급격히 오를 것 같습니다. 이것은 일본의 예에서 잘 볼 수 있는데 일본의 공공요금은 가히 살인적입니다. 이런 위험성을 알고 있는 저희 회사는 현금을 최대한 확보하여 대기업이 하는 방식으로 현금이 없어 당하지 마시고 이 기회에 필요한 자산을 하나라도 늘려가시기를 바랬던 것입니다. 이것은 대기업들이 늘 해오던 방식으로 세계자의 입장에서 바라봐야 이길 수 있는 방식입니다. 정말 어려운 시기입니다. 최대한 현금을 확보하시고 당하지 마시고 오히려 기회로 이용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든든한 중산층으로 든든히 서가기를 기원합니다. 이상으로 와이엔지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